오르가즘을 느끼지 못하는 이유. 아, 뭐 대부분은 제가 이제 많이 물어보는데, 오르가즘 과연 정말 잘 느끼고 있냐, 잘 느끼냐, 느껴본 적 있냐, 뭐 이런 식으로 물어봤을 때, 어, 제가 봤을 때는 느꼈다고 하는 사람도 있고 못 느꼈다고 하는 사람들도 있는데, 못 느껴봤다고 말을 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은 거를 보면은 제가 볼 때는 확실히 이, 어, 관계 테크닉, 어, 테크닉을, 테크닉이 부족하거나 이런 거에 대해서 조금, 어, 사람들이 아직도 많이 발전이 되지 않았, 않았다, 약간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이제 내용을 하나 준비해 봤는데, 아, 자, 오 위. 왜 못 느끼는지 여러분들이 솔직히 잘하려고 이거 배우는 거잖아요. 근데 이 인터넷에 제가 진짜 확연히 말씀드릴게요. 인터넷에 진짜 글 많아요. 널려 있잖아요. 근데 내가 봤을 때 이 과연 글을 쓰는 사람들이 오르가즘을 느끼게 할 줄 아는 사람인가 라고 따졌을 때, 제가 봤을 때는 부가 설명 같은 거를 잘 모르는 걸 볼 때는 그렇게 아는 것 같지 않아요. 근데 이제 아는 사람이 봤을 때는 이게 어떤 건지 대충 알겠죠. 그래서 이제 그거에 대해서 상세적으로 제가 여러분들한테 설명해주고 싶어서 지금 이렇게 준비를 해온 거예요. 그냥 몸 상태가 좋지 않아서 이렇게 얘기했어요. 그냥 이렇게 보면은, 아, 설문을 뭐라고 해야 될지 몰라서 그냥 대충 이렇게 썼나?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어요. 근데 만약에 이 말이 말 그대로 사실이라고 한다면, 잘 봐요. 몸이, 몸 상태가 좋지가 않아요. 그러면 몸 상태가 좋지 않으면 당연히 이 흥분을 하고 느껴야 되면서 거기에 몰입해서 즐, 즐겨야 되잖아요. 여러분들도 알, 알다시피 몸이 아프면은 뭐 먹는 것도 맛이 없고 뭐 하는 것도 별로고 그런 것처럼 일단 본인 자체가 유지가 되어야지 이 이상의 어떤 다른 즐거움도 느낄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건강이 제일 중요하다고 하잖아요. 그래서 몸 상태가 좋지 않은 거, 이거는 저 어떻게 보면은 이제 어쩔 수 없, 저희가 어떻게 할 수 있는 거는 아니죠. 어떻게 할 수 있는 건 아니죠. 근데 이제 이런 거 같은 경우에는 같이 뭐 맛있는 걸 먹고 이불 같은 걸 좀 따뜻하게 하고 방도 따뜻하게 좀 하면서 좀 선선하게 하면서 따뜻한 느낌인 데-, 상태에서 좀 릴렉스를 좀 시켜주고 그러면은 몸이 생각보다 많이 좋아져요. 이런 것들 가볍게, 이거는 그렇게 크게 어떻게 하시는 건 아니죠. 상대가 몸이 안 좋으면 흥분하기 좀 힘들지. 왜냐면 몸이 안 좋은데 뭘 느껴. 자, 사 위, 섹스할 때 느껴지는 통증. 이거는 진짜 엄청 많아요. 이게 왜, 왜 많냐면 관계를 할 때 있잖아요. 질 안쪽이 굉장히 얇아요. 원래 애초에 거칠게 하는 거를 익숙한 사람들도 있겠지만 일반적으로 이 피스톤을 계속 왔다 갔다 하다가 보면은 어떻게 보면 쓸린단 말이에요.
쓸려요, 이게. 이게 쓸리면은 당연히 쓰라렵지. 피부도 이렇게 해가지고 계속 여기 표면에 이렇게 까지면은 아픈데, 만약 이걸 손톱으로 긁는다고 생각을 해봐요. 말 그대로 극단적으로 말해서 긁는다는 것 자체가 표면이 까지고 있는 거잖아. 계속 마찰이 일어나면서. 근데 저희 건 밑에는 못 느끼지. 남자 그 성기는 그걸 잘 못 느끼지. 근데 그 안쪽은 더 예민하니까 더 강하게 느껴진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쓸림 현상이 아픔을 굉장히 유발하고 흥분을 뚝뚝 떨어뜨리는 역할을 해요. 그래서 현실적인 조언은 뭐냐면은 젤을 바르라는 거예요. 젤. 뭐 여러 뭐 애무를 더 많이 하고 이걸 부드럽게 하고 만약에 그런 거는 당연히 들어가야 되지만 그냥 일 차원적으로 쉽게 해결하는 방법은 젤을 가지고 있으세요. 젤 얼마 안 해요. 근데 뭐 젤을, 젤을 뭐 이렇게 갖고 있으면은 말 나오는 게 뭐냐면, 어 이런 거, 이런 거 왜, 왜 이런 거 갖고 있어? 왜 이렇게 가지고 있어? 어, 뭐 다른 여자들한테 쓴 거야? 뭐 이런 식으로 얘기 나올 수 있어요. 그러니까 좀 뻔뻔하게 조그만 통에다가 갖고 다니는 걸 좀 추천드리고, 그 다음에 나는 오히려 콘돔도 중요하지만 젤 같은 것도 갖고 있어야 된다 생각한다. 대한민국 이거 아직 사람들은 콘돔 가지고 있는 게 기본이라고 생각하지만, 어, 젤 가지고 있는 거는 내가 봤을 때는 당연히 이것도 기본 들어가야 되는데, 지금 봤을 때 이거는 오히려 뭐라 할 게 아니야. 센스 있다고 난 듣고 싶다고. 왜냐면 너가 하-, 해석이 됐을 때 아프면은 기분이 당연히 떨어지는데 난 널 기분 되게 좋게 해주고 싶다. 그래서 난 이런 거 좀 되게 중요하다 생각해서 가져온 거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면 차라리 배려받고 생각하고 있다는 느낌이 있어서 만났을 때 당연히 더 좋을 수 있겠죠. 이런 식으로 얘기해서 이렇게 문제 있는 걸 자꾸 피하려고 하지 말고 이런 식으로 상대 정면 돌파를 하는 습관을 하시면은 굉장히 좋아질 거예요. 그래서 느껴지는 통증, 그리고 이건 또 하다 보면 흥분해서 거칠게 하는 것도 있는데, 거칠게 하는 거는 이제 아까 전에 이 마찰에 의해서 그렇게 된다고 했잖아요. 그것도 있지만 이제 길어요, 만약에. 근데 이게 길어서 자궁, 자궁에 박혀요. 근데 이 자궁을 대게서 이걸 세게 때리잖아요. 아프잖아요. 이거를 세게 때리면은 당연히 통증이 올 수도 있는 거. 그래서 속 깊은데 아프다고 하는 게 그런 문제가 생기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런 거 같은 경우는 되게 그냥 부드럽게 좀 해줄 필요가 있어요. 안에 칠 때도 쿵쿵쿵쿵이 아니라 이렇게 밀듯이 해주는 정도 수준까지만 괜찮다고 할 수가 있겠죠. 세 번째, 너무 빨리 끝나. 자, 보세요. 지루도 있고 조루도 있어요. 근데 지루는 차라리 괜찮아. 뭐 못 싸서 아쉽다? 솔직히 말해서 정력 컨트롤할 때 이게 사실 더 좋아. 물론 본인의 의지는 아니겠지만. 근데 어, 조루. 조루 같은 경우에는 제가 봤을 때는 크게 두 가지로 쉽게 나눌 수 있어요. 밑에가 예민한 거예요.
밑에 예민한 거. 그리고 한 가지는 약간 체력이 떨어진 경우. 이게 사실 이게 발기가 되려면은 어, 피가 안에 이게 좀 들어가가지고 이게 안에서 가득 채워주는 그런 게 있는 거거든요. 근데 기초적인 어떤 체력이라든지 어떤 피가 도는 이런 것들이 좀 부족한 상태면은 뭐 남성 호르몬 이런 건 있어요. 근데 기본적으로 제가 봤을 때는 어, 몸 상태 안 좋으면 또 고추 잘 안 쓸 수 있어. 그래서 말씀드리는 거는 어, 애초에 성기가 제일 뛰어나고 뭔가 잘 쓰고 이런 걸 떠나서 피라미드로 쳤을 때 가장 밑부분에 들어가는 게 체력이에요. 왜 허벅지를 보고 여자애들이 좋아한다라고 말을 하냐면 전 이해가 가더라고. 허벅지가 굵으면 어떻게 보면 이 근육이 많다는 거예요. 그 허벅지에. 그럼 근육이 어떤 역할을 하냐면 피를 펌핑시켜주는 역할을 해요. 그럼 피가 돌면은 당연히 밑에가 커질 수 있는 힘이 더 많이 있다는 거죠. 어떻게 보면 엔진이 세다는 거니까. 근데 이거는 그렇게 뭐 믿을 만한 건 아닌데, 그건 그렇게 믿을 만한 거, 허벅지 크기 그렇게 믿을 만하다고 생각하지 않는데, 그걸 떠나서 체력. 체력은 제가 봤을 때 장담컨대 중요해요. 만약에 체력이 많이 떨어졌어요. 그러면은 발기하려고 해서 에너지가 남아있어도 체력이 안 받쳐주니까 무너져 버려요. 그러니까 다 죽어버리는 거야. 그래서 제가 마라톤도 역시 이거를 해서 끊임없이 체력 관리를 가-, 같이 병행하고 있는 이유 중에 또 하나인 거죠. 그래서 이 체력을 관리하는 거, 그리고 예민한 거는 이제 또 테, 이건 또 테크닉적으로 가야 되는데, 이, 이 밑에 집중하는 게 아니라 다른 데에 집중하세요. 그러면은 감정, 이 집중이 분산되면 그걸 느낄 수 있는 예민도도 많이 떨어지거든요. 뭐 다양한 방법이 있겠지만 일단 뭐 단순한 방법은 이거고, 뭐 여러 가지 스킬이 있어요. 그거는 좀 제가 나중에 말씀드릴게요. 네, 뭐 강의 안에서도 말씀드릴 수도 있는 거고. 자, 두 번째, 그 다음에 흥분이 안 됨. 흥분이 안 돼. 그만큼 흥분이 안 된다. 오르가즘을 느낄 만큼 흥분이 안 된다. 여기는 스킬의 영역인 거죠. 이 스킬의 영역이죠. 단계적으로 차분하게 흥분하게 만들 수 있는 이런 테크닉들이 존재해요. 예, 이런, 이거 존재하고, 이건, 이거 같은 경우에는 그냥 간단한 것부터 말씀드릴게요. 처음부터 너무 세게 하지 말고 부드럽게부터 시작하세요. 그리고 본인이 빠르다고 생각하는 것보다, 그리고 느리다고 생각하는 것보다 조금 더 느리게 진행하세요. 그럼 가장 기초적인 흥분을 느끼게 해줄 수 있는 기반은 마련될 거예요. 자, 이게 보면은 설명을 안 해줘. 무슨 이 위, 이 위 딱 해놓고서 왜 그렇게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모르는 거야. 내가 봤을 때 이걸 진짜 느끼게 해줄 수 있는 사람이 적은 내용이 아닌 거예요. 자, 자, 일 위 스트레스나 불안감이 심해서. 그럼 자, 봐봐. 아니, 스트레스나 불안감이 심한데 도대체 어떻게 느끼냐? 또 도대체 어떻게 방법하냐? 자, 쉽게 얘기해 드릴게요. 왜냐? 나 이거 잘하니까.
이 스트레스나 불안감이라는 거는 여자한테 어떤 영향을 미치냐면, 뭐 무슨 뭐 호르몬이 나오고 뭐 흥분을 덜 느끼게 하고 이런 거 솔직히 일단은 치우고 제가 현실적으로 말씀드릴게요. 스트레스나 불안감이라는 것 자체는 어떻게 보면은 그것들이 머릿속에 계속 남아있게 돼 있어요. 그 어떤 잔존 같은 남아있는 게 있고 머리를 한 구석을 채운단 말이에요. 왜냐면 계속 스트레스 받고 있고 뭔가 그거에 대해서 불안하다는 거는 그 감정에 집중하고 있다는 뜻이거든. 근데 그 감정에 집중하고 있다는 거는 컴퓨터로 치면은 머-, 이 머리 쓸 수 있는 용량이 백 퍼센트라고 치면은 스트레스하고 불안감에 칠십 퍼센트 이상 주고 있다는 거예요. 칠십 퍼센트 이상. 그러면은 당연히 어떻게 됐어? 나머지 삼십 퍼센트밖에 이 에너지를, 이 삼십 퍼센트로 결국에는, 어, 흥분을 해가지고 오르가즘을 느껴야 되는데 당연히 능력이 떨어져 버리지. 그러니까 이 스트레스나 불안감을 안정화시킬 수 있게 마음을 편해질 수 있는 다양한 방법을 조치를 취하면은 이 집중이라는 이 다, 안 좋은 쪽에 집중되어 있는 감정이 흥분이라는 곳에 집중이 되면서 오르가즘을 느끼게 될 확률이 매우 높겠죠. 편안하게 해주는 방법은 너무 많으니까 그건 인터넷 찾아보시고, 간단히 말씀드리면 여기에 집중해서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흥분에 집중할 수 있게, 어, 상대를 좀 편안하게 해주어라. 이게 가장 간단한 조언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여러분들 좀 같이 만난 사람을 또 즐겁게 해주고 여러분들이 또 즐-, 많이 즐겁게 해주잖아요. 그러면은 눈 뒤집히고 진짜 정신없고 막 미쳐 할 것 같으면은 여자들도 남자한테 자연스럽게 잘해줄 수밖에 없어. 뭘, 왜냐면 자기가 받은 게 있고 좋은 느낌 받은 게 있기 때문에 어떻게 해서든 뭔가 더 잘해주고 신경 쓰고 뭔가 어떻게 더 잘, 뭔가 어떻게 좋게 해주고 싶은 그런 욕구가 그냥 자연스럽게 생겨요. 그 와중에서 어떤 대접도 당연히 들어오는 거지. 물론 어떤 연애 테크닉을 통해서 상대가 나에게 더 잘해주게 만드는 방법은 있겠죠. 근데 이런 것들이 이제 밑받침되면서 거기에 테크닉이 들어갔을 때 비로소 이 관계도 되게 탄탄해지는 거라는 거. 요거를 잊어서는 안 돼요. 아시죠?